아우, 시원해. 아, 요즘 미용 의료기기 좀 뜬다던데 나도 좀 들어가 볼까? 라고 생각해보신 분들 많으시죠? 사실 저도 그래서 들어갔어요. 제가 이 미용 의료기기 섹터를 낱낱이 파헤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용 의료기기 섹터가 뜨고 있는 첫 번째 이유는 뭐니 뭐니 해도 실적이죠. 지난해 역대 최고 실적을 기록했던 미용 의료기기 기업들의 대다수가 올해 일 분기 매출도 성장세를 거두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분기 성수기에 접어들고 있는데요. 미용 의료기기 관련주의 일 분기 실적이 견조한 흐름을 보이는 건 올해 수출 확대로 고환율 수혜를 누릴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어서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한마디로 이 국내 미용기기 업체들은 올해 수출 확대와 소모품 증가에 따른 실적 성장이 확인이 되면서 다시 한번 valuation 재평가가 가능할 것이라고 분석해 볼 수 있겠죠. 두 번째로 이 홈 케어의 대중화입니다. 저도 이 홈 케어를 정말 애용하고 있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집에서 이렇게 간편하게 미용 관리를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요즘 연예인분들이나 인플루언서 분들께서도 이 홈 케어 기기를 집에서 사용하는 브이로그 많이 올리시잖아요. 과거에는 수술 치료법이 주목을 받으면서 그래서 뭐 미용 의료시장에서 큰 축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었는데, 최근에는 이 부작용이 적은 비수술 치료법이 주목을 받으면서 시장이 가파르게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 무엇보다도 고령화 사회에 접어들고 있으면서 안티에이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수술 치료법에 거부감을 가진 사람들이 비수술 치료법에 주목을 하면서 이 대표적으로 홈 케어 기기에 관심이 높아진 거죠. 멜라샷, 미니 슈링크 등등등 정말 많은 이 홈 케어 기기들 이름이 있는데요. 나중에 미용 의료기기 종목 소개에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겠죠? 세 번째로 신제품 출시 및 기술 개발입니다. 여름 휴가를 앞두고 시술 수요가 늘어나고 또 해외 수출 라인업이 확대되면서 매출 증가도 기대가 되고 있죠. 때문에 여러 기업들이 신제품을 출시하거나 새로운 기술을 도입을 하고 있는데요. 대장주인 클래시스는 올해 고주파 피부 리프팅 장비인 볼뉴머를 태국과 브라질에 수출해서 론칭을 했고요. 또 미국 파트너사 리빌 레이저, 파마 리서치가 개발한 리쥬란 등 정말 다양한 신제품과 다양한 기술 개발을 여러 기업에서 활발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미용 의료기기주에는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미용 의료기기 대장주인 클래시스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시스는 대중적으로 잘 알려진 슈링크라는 기기를 판매하는 회사인데요. 현재 이 슈링크를 앞세워서 영업이익, 매출액 모두 사상 최대 실적을 거뒀습니다. 일 분기 매출은 오백사억 원, 영업이익은 이백육십오억 원으로 각각 전년 동기 대비 이십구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를 증가하면서 분기 최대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와, 엄청나죠? 클래시스. 다음은 하이로닉인데요. 하이로닉은 일 분기 매출액 칠십팔억 구천만 원, 영업이익 십이억 육천만 원을 달성했다고 하는데요. 이 같은 호실적은 수출 실적이 크게 성장한 영향이 컸다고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 하이로닉의 일 분기 국내 사업 부문 매출액은 십일 퍼센트 성장했지만 수출 실적은 칠십이 점 칠 퍼센트나 성장을 했는데요. 수출 지역별로는 전년 동기 대비 북미 지역 매출이 이천삼백팔십 퍼센트 증가했고요. 남미 지역은 구백육십칠 점 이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와, 하이로닉 들어가야 되나요? 또 주력 신제품인 브이로 이십의 국내 매출도 삼백오십팔 점 팔 퍼센트나 성장해서 신제품 효과가 본격화되고 있다고 전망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제이시스 메디칼입니다. 제이시스 메디칼은 업계 중 외형 성장세가 가장 두드러졌는데요. 제이시스 메디칼은 지난해 미국 사이노슈어와 포텐자 공급량을 연간 삼백오십 대에서 연간 오백오십 대로 늘린 적이 있는데요. 여기에 에이치아이에프유 장비, 즉 집속 초음파 장비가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도 예정되어 있는 만큼 해외 진출 모멘텀은 더욱 부각될 전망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미용 의료기기 산업의 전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우선 미용 의료기기 산업은 밝은 미래를 예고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소비층의 확대로 인해 과거에는 사십, 오십 대 여성분들이 주된 소비층이었는데 요즘에는 이십, 삼십 대 여성과 또 남성의 수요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정용 기기의 확산, 즉 전문 의료기기 기반의 가정용 미용 의료기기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면서 또 레이저, 고주파, 엘이디 등의 소형화된 제품들이 활발하게 등장하고 있죠. 이런 제품들 말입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볼 때 미용 의료기기 시장은 기술 혁신과 소비자층 확대에 힘입어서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됩니다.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나올 수 있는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런 트렌드는 미용 의료기기 산업의 밝은 미래를 예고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주도 저희 리치걸스와 함께 하시면서 꼼꼼한 투자 전략 세워가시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성투하세요.